네, 안녕하세요. 주식왕입니다. 어, 오늘은 어, 요거 좀 설명드릴게요. 한국주식 요렇게만 하면은 어, 이십 퍼센트, 연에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난다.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데 요거 좀 보겠습니다. 음, 저희 텔레그램 방이고 무료 추천주를 드렸습니다. 비아이 매트릭스 팔월 칠일 날 예, 무료 추천주 드렸고요. 오늘 수익이 어, 칠일부터 해가지고 오늘까지 해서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요날 예, 추천드리고 팔월 칠일 날, 예, 그 다음에 네, 오늘까지 다 매도를 해가지고 예, 무료 추천주는 지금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천오백만 원 수익이 났거든요. 예, 그래서 어, 요 매매만 어, 꾸준하게 하시면은 연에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이 음, 지금까지는 나왔습니다. 예, 앞으로 난다 이러면 이게 또 법적으로 문제가 돼. 예, 그래서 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건데, 어, 삼 년간의 통계는, 어, 요렇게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거 서비스를 월 육만 원에 해드리는데 요것만 꾸준하게 하시면 예, 잘 되고 있다. 지금 우리 한국 문자반 지금 보시면은 어, 오월 말이죠. 예, 오월 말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유월이에요. 어, 유월부터 시작해가지고 팔월 팔일까지 예, 총 열세 종목 예, 나갔고, 지금 칠월 이십팔일 날 나간 거 하나, 그리고, 어, 비아이매트릭스 요거 어, 수익 났으니까 요거 제외하면은 지금 어, 두 종목 남았네요. 두 종목. 요게 비아이매트릭스거든요. 예, 이거 무료 추천주 나갈 때 같이 나간 겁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어, 요거 제외하면 지금 오늘 추천 나간 거 해가지고 요것도 수익 중이에요. 이렇게 해서, 어, 두 종목 보유 중입니다. 그래서 요 매매만 잘 따라 하시면은 육만 원이면 애들 태권도 도장 뭐 한 삼 개, 삼분의 일 가격도 안 돼요, 이게. 그렇죠. 요즘 한 십오만, 이십만 하죠, 태권도 도장. 예, 요거 한 삼 개월만 꾸준하게 한번 해보시면 한국장 매매하셔가지고 힘드신 분들은 아마 괜찮으실 겁니다. 이 매매에 대한 통계는, 예, 통계는, 어, 저희가 무료 추천주를 여기 꾸준하게 해드렸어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기록을 제가 이 정확하게 이렇게 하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여기 파란색은 손절이에요. 예, 손절 나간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제 구월까지 가야 되는데, 예, 이제 팔월이니까, 예, 지금 이제, 음, 한 달 남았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이 매매를 지금 저희 이제 유료방에, 예, 브이아이피 방에서, 어, 지금 한국, 한국반, 예, 문자반 이걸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무료 추천주는, 어, 추천 빈도수가 조금 낮아요. 예, 조금 낮은 대신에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지금 뭐 수익이 예, 꾸준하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면 예, 연에 예, 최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예, 삼 년 동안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어질, 뭐 이어지고 있어요, 지금. 예, 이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음, 이대로만 진행되면 예, 별 문제가 없다. 예, 요겁니다, 요거. 예, 요거. 오늘 비아이 매트릭스 저희가 수익 요거 다 냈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 문자반에는, 아, 무료 추천주 저 회원님들한테는 팔 퍼센트대 그냥 정리하고 나오라 그랬어요. 예, 수익을 뭐 더 드리고 말고 할 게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수익을 조금 높게 드리려고 일부러 절반 정도 홀딩을 하고 있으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예, 홀딩 하니까 어, 더 밀려가지고 오히려 무료 추천주 하신 분들보다 수익은 조금 덜 났습니다. 적게 났는데 아무튼 요거 오 퍼센트, 예, 오 점 삼 퍼센트 수익 냈어요. 그래서 어, 괜찮죠? 예, 유월부터 거의 해가지고, 음, 오월 말이니까 유월부터 해서 육, 칠, 뭐 팔월 초까지 해가지고 예, 거의 뭐 완벽에 가깝게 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주식이 힘드신 분들은, 어, 한번 천천히 한다 생각하시고 월 육만 원이면 이거 뭐 예, 충분히 뽑죠. 예, 충분히 뽑아요. 충분히. 예, 충분히 나옵니다. 백만 원씩 이거 매수했다고 해도, 예, 백만 원씩 한 종목당 매수했다 그래도 수익이 얼마입니까? 예, 오십팔만 원이에요. 오십팔만 원. 예, 월, 월 회비 이거 내고도 남아요. 예, 내가 한 백만 원씩만 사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샀어도, 예, 월 회비 내고 남습니다. 그래서, 어, 힘든 분들, 예, 방황하지 마시고, 예, 그리고 이제 돈은 꾸준하게 늘리면 되죠. 예, 그렇게 해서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니까, 어, 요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뭐, 이, 이게 끝이에요. 예, 이게 끝이고, 뭐, 예, 잘 되고 있습니다. 무료 추천주 잘 되고 있고, 음, 네, 요거는 브이아이피 문자반. 예, 이거 육만 원이면 진짜 가성비. 아, 그러니까 육십만 원을 줘도 이 수익률이 안 나와요. 이거를 육십만 원짜리 가서 리딩을 한번 받아보세요. 이 수익률이 안 나온다니까. 그리고 개인이 혼자 해가지고, 어, 이만큼 수익이 내기가 어렵습니다. 거의 어렵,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돈 안 잃으면 다행이에요. 예, 그래서, 어, 어, 이 정도면은 뭐 가성비, 어, 대한민국 거의 최강의 매매, 매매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고요. 예, 같이 하실 분들은, 어, 유튜브 요렇게 하셔도 되고, 어, 문자반, 문자를 바로 드리니까, 예, 이쪽 전화 주시면은 제가 문자 드립니다. 요거 받아서 하시면 돼요. 예. 보니까 유월 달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칠월 달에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한 달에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그러니까 일주일에 아마 한, 아, 오월 달도 있었네. 오월 말쯤에 이렇게 나갔으니까 일주, 한 달, 아, 한 달에 한 다섯 개 정도 나간다고 보면 되겠네. 다섯 개. 예, 다섯 개. 이게 일주일에 한 개 약간 조금 더. 예, 일주일에 한 개 정도. 음. 그러나, 예, 수익이죠. 예, 수익이 중요합니다. 많이 사고 팔고 그 문제가 아니에요. 예, 많이 사고 팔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 그냥, 어, 내가 투자한 돈에서 꾸준하게 수익이 나서, 예, 전체 투자한 돈 대비해서, 예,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온다는 거. 음, 이게 중요해요. 예. 그리고 미국장은, 예, 완전히 그냥 전투죠, 전투. 예, 전쟁입니다. 이것도 여기도 오월 말부터 제가 요 문자반 이거 제대로 적기 시작했거든요. 예, 수익률 보세요. 예, 오월 말부터 해가지고 팔월까지, 예, 열아홉 개. 예, 미국 주식 그 뭐 살 거 뭐 있다고, 야, 열아홉 개나 사고 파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겠지만, 예, 제 눈에 이게 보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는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전투를, 예, 어제도, 어, 팔월 칠일 어제도, 예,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예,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반 신청하시면, 어, 한국 그 주식 문자 자동으로 보내드리고요. 이 미국반은 이제 비용이 조금 있으니까 최소 월 십오만 원부터거든요. 예, 비용이 좀 있으니까 한국 주식 문자반 육만 원, 예, 요것만 하셔도, 예, 투자금 대비해서, 예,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는 예, 삼 년째 계속 나오고 있다. 예, 삼 년째 계속 나오고 있다. 음, 그래서 확률이 굉장히 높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뭐 크게 방황하실 거 없어요. 한 삼 개월이면 십팔만 원이네. 예, 한 삼 개월만 십팔만 원 내고 테스트 해본다 생각하시고 십만 원어치만 사셔도 잃는 게 없을 거예요. 예, 물론 이제 회비는 뭐 십, 십팔만 원 한번 내본다 해, 하고 하신 다음에 어, 이게 되네? 그럼 사 개월째부터는 제대로 하시면 되죠. 예, 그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러니까 그 정도 투자도 없이 뭐 가만히 있는데 수익을 어디서 주는 거는 없어요. 예, 세상에 그런 건 없습니다. 예, 그 돈도 안 되는 대학교 공부 그걸 배워도 특히 인문계 무슨 뭐 국어 국문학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철학과 이런 거 웬걸 철학을 그거 가서 배워야 되나? 뭐, 뭐 철학을 그거 가서 배워야 돼요? 예, 깊이 사유하는 것만도 못한 걸. 예. 그런데 배워도 뭐 대학교 졸업하려면 거의 한 팔천, 일억 있어야 되잖아. 음, 이거는 완전 가성비 이만한 걸 따라올 수가 없어요. 예. 가만히 있는데 돈 벌어주는 거는 여기 무료 추천주를 해드렸는데 점점 이제 이거 숫자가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여기 내일 종목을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한, 회원님들한테 드려버리기 때문에, 예, 무료 추천주는 이제 천천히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조금 이제 속도 차이가 많은, 많으니까, 어, 이거 가지고는 이제 무료 추천주 옛날처럼 이렇게, 어, 일 년에 오십 개씩 이렇게 나가는 거는 없어요. 예, 올해가 아마 이게 거의 마지막이고 드문드문 나갈 겁니다. 예, 문자반에 계속 집중을 해서 드릴 거니까, 예, 관심 있는 분들은 오시면 돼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만, 예, 설명드리고, 아, 그리고 참 미국장 수익 많이 났습니다. 예, 미국장 아까도 뭐, 어, 말씀드리면 저희 뭐 자랑밖에 할 게 없어요. 뭐, 예. 예, 뭐 국장, 국장, 예, 이, 이만큼 수익 나고, 뭐 미국장 뭐 오월부터 지금까지 뭐 계속 수익 나고, 예, 뭐 딴 거 없어요. 예. 오늘도 신규 종목 지금 한국장은 하나 들어갔거든요. 예, 매수 들어갔으니까 그거 그대로 그냥, 어, 하면 되고, 미국장도 오늘 하나 들어갈 거예요. 예, 미국장도 오늘 하나 할 겁니다. 그래서, 어, 계속 저희는 뭐 매매 돌아가니까, 음, 혼자 많이 힘드신 분들은, 예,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